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미 캐나다에 와 있는 상태인데 이월, 삼월 총 두 달 동안 어학연수를 캐나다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심지어 토론토 지역에 와가지고 이, 삼월이 진짜 토론토가 추운 날씨예요. 보시다시피 수면 잠옷도 이렇게 입고 있을 만큼 추운 날씨라서 이제 혹시나 겨울에 토론토 캐리, 캐나다 여행을, 여행 또는 어학연수를 가시는 분들께 짐을 싸는 팁이나 좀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가지고 와보았습니다. 그럼 let's go! 우선 저는 사전에 여기 보이실까요? 준비물이라고 해서 쭉 리스트를 만들었거든요. 일단 먼저 제가 큰 캐리어 두 개, 여기 사진 큰 캐리어 두 개랑 그리고 작은 기내용 캐리어 이십 인치 캐리어 여기 또 하나, 그리고 마지막 가방에 매는 또 기내용 백팩까지 매서 총 짐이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저의 가방을 먼저 공개하기 전에 여기 리스트를 먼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기초 제품, 당연히 폼 클렌징부터 수분 크림, 로션, 바디 크림까지 저는 싹 다 가지고 왔는데요. 그리고 칫솔 치약도 저는 그냥 가지고 왔고, 근데, 어, 마트를 가보니까 칫솔 치약도 다 싸게 팔고 있어서 굳이 챙기고 왔어야 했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했어요. 그리고 칫솔 살균기. 저는 홈스테이를 살고 있기 때문에 칫솔 살균기가 조금 더 진짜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는 공용 화장실을 쓰고 있어서 네, 샤워 바구니를 사용을 해서 가지고 가는데 칫, 그렇기 때문에 칫솔 치약도 따로 두고 쓸 만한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꼭 칫솔 살균기 추천드린다는 점. 그리고 여행용 키트를 그 네모난 이렇게 요렇게 생긴 게 있는데 미니 샴푸, 미니 린스, 미니 바디워시 등등등 있는 그 키트를 샀는데, 그걸 산 이유는 당연히 마트에도 팔 거라는 거를 생각을 했기 때문에 샴푸랑 린스들을, 그래서 아, 첫날에만 내가 가서 샤워를 할 정도만 챙겨가자, 짐을 줄이자, 이 마인드로 제가 열심히 조그맣게 챙겨갔는데 정작 오늘 첫날 저는 바로 샴푸를 사버렸습니다. 필요 없게 되었죠. 그리고 수건! 홈스테이는 수건을 각자 개인이 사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수건을 저는 아홉 장인가 열 장을 챙겨왔었는데 빨래를 일주일에 한 번 한다고 생각을 하고 넉넉하게 가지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헤어 에센스부터 핸드, 핸드크림, 그리고 화장품도 다 챙기고 왔고, 생리대! 생리대도 이게 당연히 캐나다에서도 팔긴 팔아요. 제가 오늘 마트에서 봤는데 저는 제가 항상 사용하던 거를 넉넉하게 가지고 왔습니다. 어차피 소모품이기 때문에 그냥 아, 짐은 좀 올 때 많지만 갈 때는 그 짐이 없어진다라는 생각으로 쿨하게 아주 큰 사이즈로 두 개를 챙기고 왔습니다. 이제 드라이기, 드라이기. 캐나다는 백십 볼트를 사용을 하고 있어서 백십 볼트에 맞는 드라이기를 챙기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사용하는 전동 클렌저, 그리고 빗, 거울 머리끈, 렌즈. 렌즈가 캐나다가 렌즈가 되게 비싸게 판대요. 특히 인공눈물 같은 것들도 눈에 관련된 게 되게 처방전이 필요하다거나 아니면 좀 비싸게 받는 경우가 많아서 꼭 렌즈랑 인공눈물 많이 많이 챙기고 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기기류들, 핸드폰 충전기, 노트북, 아이패드, 그리고 뭐 보조 배터리, 뭐 애플워치 충전기, 헤드셋, 뭐 귀에 꽂는 이어폰 등등등 다 챙기고 왔고, 특히 요거 어댑터라고 해서 트래블 어댑터라고 하는 건데, 이제 백십 볼트를 꽂아서 이백이십 볼트로 바로 연결할 수 있게 여행용 어댑터를 이제 제가 챙기고 왔어요. 두 개를 챙기고 왔는데 이유는 하나는 집에서 쓰고 또 하나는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급하게 내가 충전을 해야 할 때, 그럴 때 또 백십 볼트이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얘를 꽂는다. 그렇게 두 개를 챙기고 왔습니다. 옷들. 이제 옷은 저는 두 달 어학연수를 가는데 하, 겨울이다 보니까 옷이 정말 두껍잖아요. 그래서 바지를 일곱 벌, 추리닝, 기모 추리닝만 색깔별로 네 벌, 그리고 청바지 세 벌, 총 일곱 벌을 가지고 왔고, 위에도, 위에도 일곱 벌에서 여덟 벌 정도 거의 일주일치를 싸가지고 온 것 같아요. 제가 롱패딩을 하나를 챙기고 왔고 숏패딩도 하나를 챙기고 왔는데, 어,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 이월 기준으로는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 아마 롱패딩만 입고 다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정말 롱패딩 필수! 아, 패션을 망친다! 그런 생각을 할 시간이 없습니다. 일단 챙겨주고 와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방한용품으로 두꺼운 양말도 챙겼고 수면 양말, 모자, 장갑, 목도리, 부츠까지 저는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발류는 부츠 아까 있었고 또 개인 운동화, 그리고 크록스 같은 슬리퍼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챙겨주었습니다. 이제 우산을, 미니 우산을, 단우산을 챙겨주었고 이제 선글라스를 챙겨줬는데요. 선글라스. 선글라스가 겨울인데 왜 선글라스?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정말 눈이 부십니다. 정말 정말 눈이 부셔요. 또 보온 물주머니를 챙겼는데 보온 물주머니가 이게 전기 장판 같은 게 허용이 안 되는 곳들이 많아요. 그래서 보온 물주머니를 저는 챙기고 왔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홈스테이 정말 따뜻합니다. 히트텍도 저는 위에 세 벌, 아래 네 벌 이렇게 챙기고 왔는데 아마 집에서 말고 외출할 때 많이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중요한 점이 책이랑 필기도구인데요. 사전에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마지막은 아니고 약들, 비상약들을 챙겼는데 진통제, 소화제, 처방약, 파스, 밴드 연고, 그리고 종합감기약까지. 처방약을 받게 되실 때 꼭 영문, 영문 처방전을 같이 받으셔야 돼요. 혹시나 이게 비닐 다, 비닐 이렇게 뭉태기로 받기 때문에 어? 이거 마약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도 있어서 그때 아, 마약 아닙니다 라고 보여줄 만한 서류, 영문 처방전이 필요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있으면 좋은 점, 것들은 멀티탭 꼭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담요, 그리고 핫팩, 그리고 손톱깎이 세트, 그리고 샤워 타올, 눈썹 칼, 텀블러, 그리고 마지막 이심집 준비까지. 텀블러는 진짜 꼭 챙기시길 바라고, 그리고 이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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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은 미니 가방. 백팩을 가지고 왔는데 제가 학원에 다닐 때는 이제 노트북이 아니라 태블릿 피씨만 다니, 가지고 다닐 수 있으니까 이제 딱 그 태블릿 피씨가 들어갈 수 있는 미니 백팩 같은 거를 하나 더 챙기고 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 리스트는 끝이 났고 이제 저희 가방을 하나하나씩 펼쳐보시죠. 이상. 이렇게 보시면 캐리어 하나, 캐리어 둘, 캐리어 셋, 그리고 가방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기초 제품 제가 다 가지고 왔고, 여기는 제가 마트에서 샴푸랑 바디워시 그리고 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텀블러, 개인 텀블러를 가지고 왔고, 그리고 공부할 책, 드라이기, 그리고 개인 제 용품들, 그리고 여기는 멀티탭, 그리고 여기 변압기입니다. 돌아가서 짐을 하나씩 풀어보면 먼저 큰 짐 여기 첫 번째 있는데, 여기 보이시는 요거는 압축팩들로 저는 포장을, 포장을? 어, 짐을 싸가지고 와가지고, 먼저 이건 보온 물주머니, 그리고 이건 제 바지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캐리어 바퀴 보관하는 양말이라서, 그리고 여기 핫팩들 놓여져 있고, 얘는 윗옷, 그리고 얘는 얘도 윗옷, 얘는 뭘까? 얘는 수건들입니다. 이렇게 수건, 윗옷, 윗옷 이렇게 챙기고 왔고, 다음 차례. 우악! 우악! 여기는 제 세안밴드랑 안경통, 그리고 두 달치 렌즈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도 옷가방이 있는데 얘도 이제 윗옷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 바지들입니다. 바지는 여기 하나에 다 쌌어요. 바지는 추리닝 네 개랑 청바지 세 개, 그렇게 총 일곱 벌 가지고 왔고, 여기 보시면 이제 영양제, 비타민이랑 유산균 두 달용치 챙기고 왔고, 책도 여기다가 담아왔어요. 여기. 그리고 얘는 신발, 운동화 신발이고, 이렇게 캐리어 하나가 끝이 났습니다. 끝! 여기는 제 수면 잠옷이 있었던 거 공간이고, 수면 잠옷은 총 두 개를 챙기고 왔습니다. 빨래를 일주일에 한 번 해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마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뭐 이 주에 한 번? <laughs> 이 주에 한 번은 좀 심한데 이렇게 빨래를 하지 않을까. 그래서 좀 두 벌 챙기고 왔고, 얘는 엥? 얘는 뭐, 아, 제 방한 용품들, 모자, 패딩 모자랑 바라클라바, 그리고 그 히트텍들 다 여기다가 모았습니다. 얘는 어머, 무슨 소리래? 뭔가 열면 안 될 것 같은 압축 열심히 해왔네? 아, 얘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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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저의 저의 속옷들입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는 잉? 바지를 따로 챙겨왔었나봐요. 그래서 바지도 여기 나눠서 담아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희 잡다한 것들이 있는데, 먼저 우비는 혹시 몰라서 그냥 챙겼고 두 개 챙겼고, 여기는 저희 수면 양말, 여기는 저희 위생용품, 생리대, 그리고 컵라면을 네 개 챙겼습니다. 그리고 얘는 여기 세안용품을 여기다 보관을 해왔어서 이 파우치가 여기 있고, 얘가 그 여행용 세트, 고무줄, 손톱깎이 도구, 빗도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고무줄도 이걸로 가지고 씁니다. 그리고 얘는 저의 화장품 파우치고요. 고추참치도 챙겨왔고, 얘는 저희 미니 생리대 하나 더 챙겨왔고, 여기 크록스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고추장, 볶음 고추장을 네 개 다 챙겨왔고, 저기는 우산을 들고 왔습니다. 우산 정말 꼭 필요해요. 팩을 좀 많이 가지고 왔는데 저는 수질이 별로 안 좋을 줄 알고 피부 진정용으로 챙겨왔더니만 알고 보니까 토론토가 캐나다 지역에서 되게 수질이 좋다고 많이 알려진 지역이래요. 수질 검사를 되게 엄격히 간다고. 이렇게 두 번째 캐리어는 끝이 났고, 마지막 저 미니 캐리어는 다시 이거 정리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먼저 얘는 아까 그 생리대를 하나 더 여기다가 넣었고, 이렇게 해서 총 두 개를 가지고 왔고, 여기에 제가 영어 공부할 책들, 단어책, 그리고 영어 소설책 읽으려고 두 개 챙겼습니다. 그리고 얘는 칫솔 살균기. 얘가 이제 제가 학원에 가지고 다닐 가방을 챙기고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도 가방이 하나 더 있는데 얘는 핸드백이어가지고 주말에 여행이나 다른 데 조금 관광 명소 놀러 다니게 되면 이렇게 많은 짐이 필요가 없게 되니까 그럴 때 가지고 다니려고 가방 하나를 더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선글라스. 눈부심이 굉장히 심하다는 거. 여기 열면은 목도리 끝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여기 이제 스키 장갑이 있고, 여기는 다 캐리어 용품들이었습니다. 아, 맞다. 이 빨래망도 제가 챙겨왔는데 이게 혹시 몰라서 챙겨왔는데 여기, 여기는 수건, 여기는 이제 제 양말 속옷들 이렇게 넣어서 딱 빨래 보관용으로 하기 좋은 것 같아요. 이상 짐을 풀면서 짐을 싼 소개를 했던 영상 끝을 마치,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